갑니다. 프린트 18번에 1 더하기 i의 16제곱이고 찾고 싶은 게 이건가 봐. 16 combination 0, 16 combination 2, 16 combination 4, 16 combination 16. 얘를 찾고 싶다. 전개 한번 해보면, 자, 갑니다. 전개 한번 해볼게. 너는 16 combination 0, i의 0제곱 더하기 16 combination 1, i의 1제곱 더하기 계속한다. 16 combination 2, i의 제곱 16 combination 3, i의 세제곱 16 combination 4, i의 4제곱 쭉쭉쭉 가겠지. 16 combination 15, i의 15제곱 16 combination 16, i의 16제곱. 그럼 모양이 내가 찾고 싶은 친구들은 이런 모양. 얘랑 i제곱이 마이너스 1 맞아? 16C4가 얘야. 맞지? 16C 16 얘야. 파란 네모가 뭐냐면 저기서 실수 부분이 되는 거네. 다시 이거 하얀색은 얼마냐면 하얀색이랑 파란색을 좀 얘기를 해보면 하얀색은 실수 부분, 파란색은 실수 부분, 하얀색은 허수 부분 이렇게 생겨먹었대. 내가 찾고 싶은 건 뭐라고? A를 찾으면 돼. 그럼 누구를? 얘를 예쁘게 해. 자, 1 더하기 i의 16제곱은 제곱에 8제곱이고 계산한다. 1 마이너스 더하기 2i 2i의 8제곱 2i의 8제곱은 얼마야? 64? 맞니? 아, 64래. 뭐 256. 64는 어디서? 256이래. 봐봐. 얘는 실수 부분밖에 없어. 근데 내가 물어본 얘는 얼마야? 얘는 그 값이 256 이렇게 된 거래. 근데 만약에 자, 이걸 물어봤다 쳐볼게. 16C1 이것도 해야 돼. 16C1 할 거면 여기까지. 마이너스 16C3 16C5, 얘는 마이너스 16C15를 물어보면 이 값은 얼마일까? 얘는 허수 부분 아니야? I로 묶은 거야. I로. I로 묶은 거야. 그럼 뭐 I잖아. 뭐 I. 야, 근데 얘가 A 더하기 0 I였어. 이 값은 얼마? 0. 이렇게 생겨먹었다고. 됐지? 넘어갈게. 넘어가서 교재를 조금만 하자. 덧셈 정리만 할게. 덧셈 정리. 보통 여기까지가 중간고사 범위고, 저번 시간에 한 거 다야. 자, 확률의 덧셈 정리 들어갈게. 이거 그거랑 똑같아. 집합에 포제의 원리랑 똑같아. 포제의 원리 기억나? 포함 배제의 원리래. 이거. N, A 합집합 B는 A 합집합 B의 넘버링 개수는 NA, NB 끝이야. 뭐 해줘야 돼? N, A 교집합 B를 빼면 돼. 맞지? 근데 여기서 이런 말들이 있었다. A랑 B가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N, A 합집합 B가 교집합이 공집합이야? 이렇게 됐었다고. 맞지? 그게 포제의 원리야. 포함, 배제의 원리 해서 포제의 원리였어. 자, 확률의 덧셈 정리가 그냥 그거야. P, A 합집합 B는 야, A랑 B랑 합한 확률은 PA 더하기 PB 마이너스 P, A 교집합 B. 됐어. 끝. 근데 야, 여기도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즉 교집합이 공집합인 걸 확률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 뭐면 A와 B가 배반 사건이면, 우리 배반 사건이면 A 교집합 B가 공집합 이렇게 이야기했고, 그렇다면 PA 합집합 B가 얼마야? 배반일 때 PA 더하기 PB 이렇게 생겨먹었대.
끝. 그리고 옆에 여사건의 확률은 아유 그냥 A가 아닌 사건의 확률은 1 마이너스 P. A 사건의 확률은 1 마이너스 PA의 여집합. 그러겠지. PA랑 PA의 여집합이랑 A일 확률, A가 일어나지 않을 확률, 내일 해가 쨍쨍할 확률, 쨍쨍하지 않을 확률을 더하면 1이라고. 아, 둘 중에 하나겠지. 준원이가 내일 지각할 확률, 지각하거나 하지 않거나 합하면 1이라고. 그게 1. 그러니까. 그럼 이거 언제 쓰는데? 여사건의 확률이라고 할 건데. 여집합이니까. 여사건의 확률은 언제 많이 썼냐면 이런 워딩, 적어도의 워딩이 좀 보이면. 반드시 적어도가 보이면 그럼 무조건 여사건 쓰는 게 편한가요? 그건 아니야. 아닌 것도 있는데 한 90% 이상은 적어도가 보이면 여사건을 그래도 생각은 해주고 시작을 합시다. 끝이. 오늘 할 거 끝이야. 자, 넘어가서 한번 볼게. 없어. 필수예제, 아니, 어디야? 개념원리 익히기는 한번 풀어보시고 필수예제 11번 갑니다. 1부터 50까지 카드가 있다. 1에서 50까지의 카드가 있는데 3의 배수 또는 4의 <coughs> 배수일 확률을 찾으래. 얘들아, 근데 우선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얘는 이렇게 써도 될까? P 3의 배수 합집합 4의 배수 또는 이니까. 그러면 3의 배수일 확률 P 3의 배수, 이거 3의 배수를 뭐 A로 바꿔든지, 그럼 뭐 P 4의 배수. 근데 3의 배수, 4의 배수가 겹쳐서 나오면 안 되잖아. 3의 배수 그리고 교집합이니까, 여기 거기 교집합이니까 그리고 4의 배수. 이걸 뭐라 그러지? 3의 배수고 그리고 4의 배수인 걸 뭐의 배수? 12의 배수라 그랬어. 근데 이거 봐봐. 그럼 얘가 자, 3의 배수일 확률이니까 50분의 3의 배수가 몇 개 있어? 3부터 끝까지 가면 51이 3의 배수니까 48. 그럼 얘 48은 3 곱하기 16이니까 16. 4의 배수는 50분의 얼마야? 4부터 48이 마지막이지. 그러면 4 곱하기 12니까 12. 빼기 12의 배수는 4개 있나?
인 거였다고. 근데 봐봐. 이걸 분모는 어차피 50개잖아. 그럼 50개에서 처음부터 3의 배수의 개수 넘버링으로 4의 배수의 개수 그리고 12의 배수를 뺀다면 결국 이러지 않았을까? 야, 3의 배수 16개, 4의 배수 12개, 그리고 12의 배수 4개, 이렇게 계산을 해도 된다고. 근데 선생님, 나 이런 게 안 보여요 하면 한 번만 써봐. 야, 50까지밖에 안 되거든? 진짜 50까지 써봐. 쓰면 돼. 그리고 3의 배수, 4의 배수에 동그라미 치면서 찾아봐. 쓸 수 있어야 돼. 이거 이런 거 겁내면 안 돼. 안 보이는데 그냥 넘어가는 거 아니야. 100개까지는 쓴다고 생각하고 써도 괜찮습니다. 물론 하는 방법은 알아놔야 되는 게 맞고. 넘어갑니다. 필수예제 12번. 아니, 이놈들이 어제만 해도 다들 오늘 온다고 했는데 오늘 내서 다들 친척집 가고 할머니 댁 가고 이런다고 막, 그럼 어제 왜 말을 안 하고. 갑니다. 필수예제 12번. 흰 공 4개, 빨간 공 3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2개를 동시에 꺼낼 때 2개 모두 같은 색. 그럼 봐봐. 2개 모두 같은 색이면 야, 흰 공만 2개 또는 빨간 공만 2개 아닙니까? 겹치는 거 있어 없어? 없어. 자, 무슨 말이냐면 흰, P, 흰 공만 2개 합집합 빨간 공만 2개를 꺼내면 야, 겹치는 게 있냐고? 없어. 흰 공만 2개 있는 거랑 빨간 공만 2개 있는 건 겹치는 게 없어. 여기는 얘랑 달라. 3의 배수, 4의 배수 겹치는 거 있어? 12의 배수가 있잖아. 그럼 이게 무슨 사건이라고? 배반 사건의 확률이라고 얘기할 거라고. 어이, 너무 쉽네. 그럼 어떻게? 7개 중에 2개를 꺼내는데 흰 공만 2개 나오면 되고, 7개 중에 몇 개를? 2개를 꺼내는데 빨간 공만 2개 나와도 되지. 이렇게 끝이. 됐지? 아, 쉽다 쉽다. 자, 필수예제 13번 갑니다.
이놈들이 필수예제 13번. PA가 2분의 1이고 PB가 12분의 5래. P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 3분의 1일 때 얘를 찾고 싶어. 봐봐, 한번 해볼게. 이걸 얘랑 같이 써먹는 거래. 선생님, 그게 뭔 소리야? 자, 얘의 여집합은 얘의 여집합. 그러면 봐봐, 네가 아니다는 네가 아니래. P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 아니야! 라는 얘기는 3분의 1의 반대. 이거의 여집합은 내가 이거 여집합이라고 썼는데 1 빼기 3분의 1 해서 이렇게 된 거라고. 얘들아, 이거 기억나? 무슨 법칙이었지? 이름은 몰라도 되는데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해서 너 A 교집합은 뒤집히고 합집합도 뒤집히고 B가 3분의 1. 이거 끝났지. PA, PB. 얘는 PA 더하기 PB 마이너스 P, 내가 찾고 싶은 A 교 B. 근데 나 지금 얘를 알고 얘를 아니까 A 교집합 B도 그냥 계산만 하면 되네. 됐지? 아, 이걸 보고 여집합을 한번 쓱 쓱 해줄 수 있으면 된대. 그게 13번. 바로 넘어갑니다. 14번. 별로 어렵지 않지? 경우의 수가 문제야. 그러니까 확률이 어렵다 그러면 안 돼. 경우의 수가 안 찾아져가지고 문제가 안 풀리는 거지. 확률 해가지고 선생님 저 확률을 모르겠어요. 이거 그냥 진짜 공부를 안 한 거야. 근데 경우의 수는 좀 달라 해도 진짜 헷갈릴 수가 있어. 미적하다 이거 하니까 너무 편해. <laughs> 필수예제 14번 갑니다. 또 카드가 50장이래. 1에서 50장 있는 카드인데 4의 배수도 5의 배수도 아닐 확률을 찾으래. 4의 배수가 아니고 5의 배수가 아닐 확률을 찾으래.
그럼 어떻게 찾을 거냐고. 4의 배수도 아니고 5의 배수도 아닌 거 찾으래. 어떻게 찾지? 전체에서 4의 배수 빼버리고 5의 배수를 빼버리자. 전체에서 4의 배수 빼버리고 5의 배수 빼버리면 둘이 겹치는 거 두 번 뺀 게 있을 거 아니야. 걔는 더하자. 그럼 이 얘기 아닌가? 그냥 개수만 세버리면 4의 배수의 개수, 5의 배수의 개수를 어디에서? 50에서 빼자고. 그러면 야, 두 번 뺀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게 얼만데? 20의 배수. 4의 배수, 5의 배수의 공통의 배수가 20의 배수. 분모에 얼마가 오면? 50이 50분의가 된 거지. 그러니까 4의 배수 몇 개고, 사투리가 아니고 몇 개고, 얘가 12개고, 5의 배수는 10개, 20의 배수는 2개, 이렇게 되는 거지. 됐지? 근데 선생, 솔직히 나 이거 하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그래? 그럼 쓰자. 한번 써보면, 그러니까 이걸 써보면 이렇게 풀어서 문제를 앞으로 계속 풀자가 아니고 얘 말이 이해가 될 거야. 4의 배수랑 5의 배수가 아닌 거랑 4의 배수랑 4, 5를 같이 찾으려고 하지 마. 힘들어. 그게 8, 12, 16, 20. 5의 배수? 5의 배수는 이제 여기 이렇게 치면 되겠지, 그냥. 그리고 아닌 거 세면 돼. 50분의 아닌 거 세면 된다. 그래 보면 똑같은 거를 한 번 빼고 한 번 또 뺐으니까 한 번은 더해줘야겠네, 이 생각을 할 거라고. 그게 필수예제 14번. 넘어가자. 필수예제 15번. 주머니 속에 5개의 흰 공과 빨강색, 흰 공 5개, 빨간 공 3개가 있대. 임의로 2개의 공을 꺼낼 때 적어도 하나가 흰 공. 야, 여기서 2개를 꺼내는데 적어도 하나가 흰 공. 그럼 어디에서? 전체는 1이라 그랬지. 확률의 전체가. 1에서 뭘? 몽땅 빨간 공. 뭐 8개 중에 2개인데 3개 중에 2개 이렇게 됐대. 그게 필수예제 15번. 넘어갑니다. 필수예제 16번.
16번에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를 동시에 던질 때 합이 5 이상인 걸 찾으래. 근데 잘 생각해봐. 주사위는 5 이상이 많아? 5보다 작은 게 많아? 5보다 작은 게 더 적어. <laughs> 말이 잘못. 5보다 작은 게 더 적다고. 합이 두 개 던졌잖아. 최대 10이잖아. 최대 12. 나도 말이 잘못 나와가지고 많아 해놓고 적어. 5보다 작은 게 적어. 적어봐. 어디까지야? 합해. 2, 3, 4, 5, 6, 7. 3, 4, 5, 6, 7, 8. 4, 5, 6, 7, 8, 9. 이거 먼저 쓰고 할게. 7, 8, 9, 10. 6, 7, 8, 9, 10, 11. 7, 8, 9, 10, 11, 12. 이렇게 생겼대. 근데 뭐래? 5 이상일 확률? 5 이상인 거? 그럼 찾아버릴까? 5 이상인 게 많아. 이만큼이야. 얼만데? 36분의 몇 개? 36에서? 너네가 이걸 셀 때도 여기에서 이만큼 빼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얘기랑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전체를 1이라고 놓고 거기에서 5보다 뭐? 작은 애들, 5 이상인 걸 찾아야 되니까 1, 2, 3, 4를 찾는 거야. 근데 1은 없고 그럼 뭐? P 합이 2가 되는 확률, 합이 3이 되는 확률, 합이 4가 되는 확률을 뺀 거야. 이거 얼만데? 36분의 1, 36분의 2, 36분의 3을 뺀 거야. 36분의 1, 36분의 2, 36분의 3은 36분의 6. 모르겠으면 진짜 그냥 써도 해결이 된대. 그래서 거기 뒤에까지 97쪽까지, 보통 여기까지가 중간고사 범위. 그래서 조금 빨리 쉬었다가 시험을 한번 보자.